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문의 종목 두 종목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우기술과 한국금융지주 보실 텐데요. 먼저 다우기술입니다. 다우기술 예전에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었죠. 핵부자 주식TV 다우기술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게 2021년 8월입니다. 한번 제대로 강하게 눌릴 때 24,500원에서 매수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로는 한 5% 정도 보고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차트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laughs> 누가 이렇게 음향 효과를 넣어주면 좋겠는데. 자, 여기 강하게 한번 눌렸을 때 제가 설명을 드렸고 5% 정도 얘기를 했는데요. 자, 27,000원 정도 한 10% 정도 상승을 하고 다시 쭉 빠졌습니다. 네, 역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적중을 했죠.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승률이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이 종목은 다행히 충분히 잘 들어맞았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8,900억 원, 그렇게 작은 회사가 아닙니다. 1조 원 가까이 되죠. 코스피 249위입니다. PER은 2.73배, 동일업종 PER 3.62배에 비하면 조금 저평가되어 있다. PBR 자기 자산 대비하면 0.42배로 굉장히 한 반토막 정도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종목은 저평가된 종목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우기술은 키움증권의 최대 주주입니다. 그래서 키움증권이 갈 때 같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또 다우기술의 최대 주주는 다우데이타죠. 다우데이타도 여전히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인데요. 어떤 회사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업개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1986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 40년 조금 안되게 이렇게 됐네요. 굉장히 산전수전 다 겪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주요 사업은 중소기업 자영업자를 위한 마케팅 플랫폼, 뿌리오 서비스, 쇼핑몰 통합관리 서비스 시스템인, 다시 읽겠습니다. 쇼핑몰 통합관리 시스템인 사방넷 서비스를 제공하며 종속회사인 키움증권의 IT 아웃소싱을 담당하는 IT 서비스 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의 IT만 담당해도 뭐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키움증권을 비롯하여 총 168개의 종속회사를 연결로 보유하고 있다. 굉장히 큰 회사다.
이 종목은 제가 예전에 슈퍼개미라 부르죠. 슈퍼개미들 방송할 때 보면 어쩌다 자기 보유 종목이 나오는데 다우기술은 다 들고 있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보면서 참 그러고 보면 참 신기합니다. 슈퍼개미인데 주가가 이렇게 빠지네. <laughs> 주요 주주를 보시면 다우데이타 외 8인 47.19%, 네, 투자회사로 보이는데 9.43%, 국민연금공단도 들어가 있습니다. 6.1%, 네, 투자회사 또 들어가 있죠. 5.29%, 보유지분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한 눈대중으로 봐도 한 70% 가까이 이렇게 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30% 갖고 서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데 누가 자꾸 파는지 계속 주가가 빠집니다. 신기합니다. 자, 그러면 재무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재무가 좋죠, 이 종목은. 자, 매출액입니다. 코로나 전에 2019년도에 2조 9천억, 코로나 때 매출액이 껑충 뛰었습니다. 4조 7천억. 그리고 작년에 또 껑충 뛰었습니다. 매출액이 팡팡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6조 했습니다. 영업이익도 코로나 전에 5천억, 코로나 때 1조, 작년에 1조 2천억. 와, 정말 돈을 잘 법니다. 영업이익률이 한 20% 됩니다. 20%나 되는데 왜 저렇게 저 PER을 받고 있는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부채는 조금 있죠. 작년 기준으로 900% 정도. 그렇지만 유보율, 현금 보유율이 8734%, 현금도 굉장히 많다. 이 종목은 재무적으로 당분간 걱정할 게 없다. 그리고 이 종목은 부동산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엄청난 돈이 있다, 이 종목은. 네. 그럼 관련 뉴스 공시 내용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관련 뉴스 공시 내용을 보시면 주가에 아무런 관심이 없다. 작년 6월부터 딱 보시면 회사채 수요 예측서 3배 이상 자금이 몰렸다. 자, 회사채를 내놨는데 사람들이 서로서로 내가 살 거야, 내가 살 거야 하면서 돈을 엄청나게 투자를 했다. 종목 분석 보시면 회사채 본드 장기채가 A등급, 굉장히 신용도가 좋습니다. 뭐 망할 리가 있겠습니까? 망하면 땅이라도 팔아서 갚겠죠.
다우기술 출장관리 서비스 연동 MOU 체결. 출장관리 서비스도 수도한다. 자, 93억 규모 다우데이타 보유의 토지를 매수했다. 돈이 많으니까 서로서로 사준다. 네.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구축에 2234억 원 투자했다. 미래를 위해서도 투자를 한다. 땅도 사고 투자도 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바이오 기업들은 주가가 확 오를 때 대주주가 매도를 치고 땅만 사서 건물만 이렇게 사던데 이 회사는 미래를 위해서 투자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 보유율 21.6% 정도 되는데요. 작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작년에 한 22% 나간 게 전혀 없습니다. 네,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도 21% 별로 나간 게 없다. 거의 그대로다. 누가 자꾸 파는 건지. 자, 기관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에서는 와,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5월 11일에서 6월 현재까지 보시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한 달 전으로 가보면 네, 한 달 전에는 뭐 주고받고 이렇게 했고요. 그 전달로 가면 좀 팔았고, 그 전달로 가면 뭐 최근에 와서 기관들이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관에서 1개월로 이렇게 딱 보시면 굉장히 많이 들어갔지만 주가는 이렇게 조금 올랐다가 또 쭉 빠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기관에서 계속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차트가 좀 아쉽습니다. 보시면, 자, 차트를 보시면 한 2014년에 한 15,000원 했는데요. 지금 그때 비해서 한 4,500원 조금 넘게 올랐습니다. 한 30% 정도 올랐는데요. 신기합니다. 자, 코스피 지수를 보셔도 2014년에 한 2000포인트 했는데 2600, 한 30% 올랐습니다. 네, 저 회사는 코스피 지수만큼 움직인다, 거의. 그렇지만 배당이 있죠. 배당이 3% 정도 되기 때문에 돈 많은 사람들은 꾸준하게 이렇게 모아간다. 회사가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상향하는 차트. 계속 이 종목은 워낙에 탄탄하기 때문에 조금씩 올라간다. 현재는 이렇게 약간 횡보하는 느낌이 있는데 지금 횡보를 한다고 해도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왔다. 지금 자리에서는 무서워할 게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자리가 괜찮은 자리죠. 지금 쌍바닥 찍는 자리, 괜찮은 자리. 여기서 또 빠지면 맥점에서 흘러내리면 여기 좀 되겠죠.
네, 맥점 아니고 아무 때서나 추가 매수를 하면 안된다. 1,000원씩 빠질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 맥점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이 종목은 뭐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현재 자리 매수 자리 맞고요. 혹시라도 빠지면 18,700원에서 1차 추가 매수 하시면 됩니다. 이 종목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 자리에서 5%, 1차 추가 매수 자리에서 5%, 그리고 만약에 맥점에서 흘러내리면 마이너스 15% 정도 가면은 3차 추가 매수, 2차 추가 매수죠. 2차 추가 매수 10% 하시면 되겠다. 네, 단기로 보실 분들은 한 5% 수익을 잡고 진입을 하시면 굉장히 뭐 편안하게 수익을 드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우기술을 넘어서 이제 한국금융지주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 굉장히 비싸네요. 제가 이 종목 잘 모르는 종목입니다. 69,500원. 와, 굉장히 비쌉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생활비로 이렇게 투자하는 개인분들은 이런 종목들 뭐 한 10주만 사도 60, 한 70만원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코스닥에 1,000원, 2,000원 하는 종목들이 제일 만만하다. 매수 자리에서 들어가고 쭉쭉 빠지면 또 여기서 조금 들어가고 쭉쭉 빠지면 또 여기서 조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갑자기 확 날려준다. 그러면 빨간불 들어올 때 수익을 보고 톡 나오면 된다. 굉장히 편하지만 이렇게 회사가 큰 회사들은 쉽게 나올 수가 없고 주가도 마음대로 올라가지도 못한다. 굉장히 무겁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지금 3조 8,700억 정도 되고요. 코스피 85위, 굉장히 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PER은 2.56배, 동일업종 PER 3.62배에 비하면 네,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PBR 자기 자산 대비해서도 0.55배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 이 종목은 천천히 지금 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끌어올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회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2003년 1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한 20년 정도 됐고요. 금융투자, 자산운용, 저축은행, 벤처, PEF투자, 여신전문업, 헤지펀드 운용 등 금융업 전반의 영역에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한국투자증권, 한국투자저축은행, 한국투자캐피탈, 한국투자부동산, 한국투자프라이빗 에쿼티 등 투자금융 계열사들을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2019년 11월 동사는 자회사인 한국카카오은행 지분 일부를 카카오에 매각했습니다. 이로써 비은행 금융지주회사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네, 주요 주주입니다. 김남구씨 20.7%, 국민연금공단 10.81%, 자사주 5.36%, 지분이 한 30, 한 6% 정도 전후로 되는 것 같습니다. 본드 장기채로 보면은 AA-, 네, 굉장히 신용도도 좋고 주요 주주 지분도 적당하고 그렇습니다. 아, 이 종목은 배당 수익률을 굉장히 많이 주네요. 8.85%. 이런 고배당주는 제가 말씀드렸죠. 매수를 하고 8.85%, 한 9% 빠지면 또 동일한 비중으로 매수를 한다. 또 하락하게 되면 또 한 9% 정도 빠지면 동일한 비중으로 매수를 한다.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우리가 샀습니다. 매수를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한 9% 정도 왔잖아요. 그러면 동일한 비중으로 1차 추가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4.5% 정도 되겠죠. 그런데 배당을 연말에 8% 주기, 한 9% 정도 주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수익이다. 고배당주는 이런 식으로 천천히 모아가면 절대로 손해볼 일은 1도 없다. 갑자기 회사가 이상한 짓을 해서 폭망하지 않으면 우리는 고배당주로 그냥 천천히 수익을 본다. 그리고 코스피 지수 올라갈 때 또 지수도 올라가기 때문에 뭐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재무정보 보겠습니다. 재무정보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워낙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출액입니다. 2019년 코로나 전에 한 10조 7천억 정도, 코로나 때 훨씬 많이 올랐습니다. 한 60, 한 50%, 60% 올라서 16조 5천억. 네, 작년에는 한 3조 정도 매출액이 빠졌습니다. 13조 7,800억. 그렇지만 영업이익이 2020년 코로나 때 8,500억 정도 했는데 작년에 1조 5천억. 영업이익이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죠. 이런 거면 뭔가 있다. 뭔가 있는데 우리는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죠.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종목, 이 종목, 저 종목 사고, 아, 그냥 이렇구나. 영업이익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구나. 돈 잘 버네. 이렇게 생각하면 끝입니다. PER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종목들은 들어가면 된다. 그 대신에 좀 기다려야 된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차트 볼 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관련 뉴스 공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한 올해 5월부터 보시면 기사가 꽤 많네요. 한국금융지주 사업 다각화에 증권업 최선호주 메리츠. 자, 그리고 한국금융지주 1분기 실적 견조, 금리 상승에 가정치는 하락했다. 또 보겠습니다. 한국금융지주 목표주가 12만원에서 10만원으로 낮춘다. 뭐 낮춰도 네이버 목표주가도 10만 7천원 정도 되죠. 낮춰도 아직 한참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이외에는 뭐 중요한 기사 없는 것 같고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외국인 보유율 굉장히 많습니다. 33.5%. 외국인들이 9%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하면 네, 떼돈을 벌어서 나간다. 배당만 받아도. 작년에 보시면 주가 굉장히 높이 올라갔을 때도 34%, 현재는 외국인 보유율 33%, 거의 그대로다. 오르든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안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에서 뭐 들락날락거리고 있습니다. 별로 뭐 영향가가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 차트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우리는 숲을 보고 나무를 보자. 월봉, 주봉, 일봉 순으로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자, 조금 땡겨서 크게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14년이라고 했죠. 자, 14년에 이 종목은 주가가 한 4만원 했다. 굉장히 그런데 많이 올랐네요. 4만원에서 7만원이면 3만원 정도 올랐으니까 한 70% 정도 올랐다. 이 종목은 코스피하고 다우 기술보다는 훨씬 많이 올랐다. 이만큼 빠져도 70% 올랐다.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 배당도 많이 주고 이러니까 네, 외국인들이 절대 못 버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들도 보는 stochastic slow, 바닥에 물 들어왔을 때 사면 대박 친다. 자, 16년에서 17년 이렇게 짧아 보이지만 이게 뭐 1년 반입니다. 쭉쭉 올라가죠. 19년에 하락했을 때 모아가도 확 올라갔고, 코로나 때 조금 내려왔는데 쫙 올라갔고, 지금 어딥니까? 지금 완전한 바닥 구간이다. 야, 지금 빨리 들어가자. 이 종목 네, 문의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들어가면 자, 월봉으로 잘 맞기 때문에 길면은 또 한 1년 반 이렇게 모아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전처럼.
그런데 기다리다 보면 충분히 또 수익을 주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면 뭐 별로 볼 게 없습니다. 추세를 뭐 다 이탈했습니다. 120주선도 이탈해서, 자, 이탈하면 한 15% 빠진댔죠. 중요한 맥점에서 빠지면 76,000원에 그러면 한 10,000원 정도 되죠. 15%면. 자, 정확하게 67,000원, 76,000원, 66,000원, 한 15% 빠졌다가 반등 올라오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맥점에서 빠지면 15% 전후로 빠지고 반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도 천천히 이렇게 조심스럽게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다. 현재 자리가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 종목도 중요한 맥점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 현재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되고요. 66,000원 내려오시면 1차 추가 매수하시면 된다. 왜 이전 저점에서 자꾸 사라고 하느냐 보시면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게 기본적인 패턴이다. 1차 추가 매수 자리에서 빠지면 마이너스 15% 전후에서 또 2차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겠다. 이 종목도 탄탄한 종목이니까 5%, 1차 추가 매수 자리에서 5%, 2차 추가 매수 자리에서 10% 이렇게 들어오시면 뭐 단기적으로 5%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이다. 다우기술도 마찬가지지만 한국금융지주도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실적과 업황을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면서 외국인처럼 꾸준하게 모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다우기술 한국금융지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